안녕하십니까. 유월 이십오일 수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민족의 큰 아픔이 있었던 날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이 땅을 이렇게 발전시켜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한 그날에 많은 희생하셨고 헌신하셨던 분들에게 또한 감사를 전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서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이고요. 통독하실 말씀은 시편 팔십이 편에서부터 팔십팔 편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아비멜렉과 아브라함이 조약을 맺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걸 통해서 결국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높이시고 승리하게 하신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먼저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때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런즉 너는 나와 내 아들과 내 손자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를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내게 맹세하라. 내가 네게 후대한 대로 너도 나와 내가 머무는 이 땅에 행할 것이니라.
내가 맹세하리라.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은 일에 관하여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책망하매,
누가 그리하였는지 내가 알지 못하노라. 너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나도 듣지 못하였더니 오늘에야 들었노라.
아브라함이 양과 소를 가져다가 아비멜렉에게 주고 두 사람이 서로 언약을 세우니라. 아브라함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으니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음은 어찌미냐?
너는 내 손에서 이 암양 새끼 일곱을 받아 내가 이 우물 판 증거를 삼으라.
두 사람이 거기서 서로 맹세하였으므로 그곳을 브엘세바라 이름하였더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언약을 세우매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은 떠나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돌아갔고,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그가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냈더라.
예, 우리는 지금 아브라함의 생애를 마무리하는 부분을 읽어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아비멜렉으로부터 시작해서 아비멜렉으로 끝나는 이 부분을 이제 우리가 마무리하고 있는데요. 처음에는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에게 거짓말을 해가지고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여가지고 그 앞에서 부끄러움을 당했는데, 여기서는 오히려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저자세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분명히 아브라함은 아비멜렉의 영토 안으로 들어간 다음에 매우 두려워하였고 거짓말하였고 연약한 자였는데, 결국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그 약속을 지켜주셔서 아들 이삭을 주셨고, 또 과거에 저질렀던 잘못, 그 이스마엘을 낳은 잘못을 또 해결해 주시고, 결국에는 아비멜렉 앞에서 영광을 받는, 아비멜렉이 그 이전에는 아브라함보다 높아 보였고 강해 보였지만 이제는 입장이 바뀌어버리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본문을 보시면요. 그때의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아비멜렉은 왕이고 군대 장관 비골이 찾아온 겁니다. 아브라함을 방문해요. 아브라함은 왕이 아니죠. 그러니까 국가를 이끄는 사람은 아닙니다. 다만 자기를 따르는 한 족속이 있으니까 족장이라고 부를 수 있을 정도인데, 이 왕이 군대 장관까지 대동하고 왔습니다. 이건 아브라함이 비록 어떤 영토를 가진 국가의 수장, 왕은 아니지만 아브라함이 거의 한 국가의 수장과도 같은 위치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왜 이렇게 느낍니까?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함께 계셔서 모든 것이 다 잘 되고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더라 이겁니다. 아브라함의 그런 모습을 보고 있으니 두려움을 느끼는 거죠. 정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도와주시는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는 나와 내 아들과 내 손자에게, 이것은 왕조를 의미하는 거죠. 즉 아브라함에게 나 아비멜렉의 왕조를 인정해달라, 그 통치권을 해하지 말라, 그 말입니다. 아니, 아브라함이 뭔데 그 왕조를 해한단 말인가 싶을 수 있지만, 실제로 아비멜렉이 느끼기에는 아브라함이 힘을 모아서 내가 다스리고 있는 이 땅을 치면 자기가 망할 것 같다는 두려움을 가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는 나와 내 아들과 내 손자에게, 내 왕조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말라고 맹세해 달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을 가리켜 내게 맹세하라 되어 있습니다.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를 이라고 번역했습니다만은 사실 샤카르 동사입니다. 거짓말하지 않기를 맹세하라 그 말입니다. 과거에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에게 거짓말했잖아요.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거짓말을 했는데 그걸 떠올리게 하는 겁니다. 다시는 네가 나에게 그런 짓을 하지 마라 이런 말을 하면서 과거에 너 네가 잘못했던 것을 내가 용서해 줬던 거 기억하지? 그래서 나의 요구사항을 들어달라. 내가 너에게 후대한 대로 그렇게 거짓말을 했고 자기를 위험에 빠뜨렸지만 그래도 내가 너를 위해서 이렇게 땅도 내주고 여기서 살 수 있도록 해줬지 않느냐. 그러니까 너도 나와 내가 머무는 이 땅에서 행할 것이니라 하면서 한마디로 말하면은 친하게 지내자, 또는 국가 대 국가의 이야기로 말하자면 불가침 조약을 맺자, 그 이야기죠. 그렇게 하니까 아브라함이 그렇게 하겠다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맹세하리라. 그렇지만 여기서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은 일에 관하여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책망합니다. 예전에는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인 일에 관하여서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책망했는데 이제는 입장이 바뀌었죠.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강탈해가는 일이 벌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아비멜렉이 뭐라고 합니까? 누가 그리하였는지 내가 알지 못하노라. 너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지 않느냐? 나도 듣지 못했는데 오늘에야 들었노라. 이거 금시초문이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거짓 변명의 가능성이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과거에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에게 한 변명을 떠올리게 하죠. 여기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어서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을 했는데 또 그는 정말로 나의 이복 누이로서 내 아내가 되었음이니라. 내가 뭐 좀 두려워서 그러긴 했는데 내가 거짓말한 건 아니야. 내 아내는 원래 내 이복 누이였어. 이런 식으로 변명을 늘어놓았지 않습니까?
지금 아비멜렉도 아브라함에게 변명을 늘어놓고 있는 거예요. 결국은 입장이 바뀌게 되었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두려워하면서 그 앞에서 변명을 늘어놓는 위치였다면 이제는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두려워하면서 그 앞에서 변명을 늘어놓고 있더라. 누가 더 우위에 섰느냐? 이제 아브라함이 아비멜렉보다 더 우위에 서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아브라함은 양과 소를 가져다가 아비멜렉에게 주고 두 사람이 서로 언약을 세우니라. 이제 제물을 가지고 두 사람이 언약을 세워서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의 왕권을 침범하지 않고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이 그 땅에서 살아가는 것을 방해하지 않도록 한다는 언약을 맺은 거죠. 그리고 나서 아브라함은 다시 일곱 마리의 암양 새끼를 따로 놓습니다. 그리고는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으면 어찌미냐? 아브라함이 이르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암양 새끼 일곱을 받아 내가 이 우물 판 증거를 삼으라 하고, 브엘세바를 말하는 겁니다. 브엘세바라고 이름을 하였는데 아브라함이 브엘세바를 팠다는 거예요. 여기서 우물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죠. 지금이야 이 땅에서 유전이 중요하겠지만 이 당시에는 유전이 무슨 필요가 있습니까? 물이 나오는 곳이 제일 중요하지 않습니까? 정말 유전이 터진 것과 마찬가지 수준으로 물이 터지는 곳이 좋은 곳이거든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브엘세바를 발견했고 그곳을 파서 물을 얻었다는 거예요. 그것에 대한 증거를 삼으라. 이 암양 새끼 일곱 마리를 너에게 준다는 것은 언약의 징표로 주겠다는 거죠. 일곱 마리인 이유는 브엘세바니까. 브엘 하면은 오아시스를 말하는 거예요. 우물. 그리고 세바라고 하면요, 일곱이란 뜻이거든요. 그런데 세바라는 단어는 일곱인데 샤바는 맹세입니다. 자음은 똑같고 모음만 좀 달라져요. 그러다 보니까 브엘세바는 일곱 개의 우물이란 뜻도 되고 또한 맹세의 우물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게 됐습니다. 두 사람이 거기서 서로 맹세했기 때문에 브엘세바라고 이름을 했는데 브엘세바 일곱 개의 샘, 또한 맹세의 샘, 그렇게 이해할 수 있는 이름이 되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브엘세바라는 곳이 이제 아브라함의 전용 공간이 되었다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는 겁니다. 이 브엘세바는 아브라함이 점유한 땅이에요. 그리고 브엘세바는 이후에 이스라엘 영토의 최남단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영토를 표현할 때 백두에서 한라까지 뭐 그런 말 쓰잖아요. 이스라엘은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그런 표현을 쓰거든요. 단은 최북단이고 최남단은 브엘세바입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의 최남단 땅 브엘세바가 여기서 어떻게 만들어지게 되었고 어떻게 거기에 세워졌는가를 여기서 모세가 설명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후에 사라가 죽은 후에 매장지인 막벨라 굴을 얻게 될 텐데요. 결국 그렇게 아브라함은 약속의 땅에 자신의 영토를 확보하게 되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브엘세바와 막벨라 굴이 결국 약속의 땅에서 심은 씨앗이 되는 거죠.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언약을 세움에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은 떠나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돌아갔습니다. 이제 더 이상 서로를 침범하지 않도록 나름대로의 경계선을 설정을 한 것이죠. 그리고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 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고 되어 있습니다. 에셀 나무를 심었다는 것은요, 이 에셀 나무가 꽤 큰 나무라고 합니다. 그래서 크고 눈에 잘 띄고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주는 나무래요. 그러니까 사람이 거기서 머물 수 있게 만들어주는 나무인 거죠. 지금까지 아브라함은 자기 땅이라고 할 것이 없는 상황에서 살아갔지만, 그래서 이곳저곳 떠도는 사람이었지만 이 일을 계기로 브엘세바를 자신의 거점으로 삼고 자기가 살 수 있는 땅으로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냈더라. 아비멜렉이 차지하고 있는 땅이었지만 그곳에서 아브라함은 이후에 이스라엘이 그 약속의 땅을 차지하게 하는 하나의 씨앗과도 같은 땅을 만들었다. 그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처음에 아비멜렉 앞에서 아브라함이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었는지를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아브라함은 원래 아비멜렉의 영토 안에서 떠도는 나그네였습니다. 처음에는 두려워가지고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면서 어떻게든 한번 살아보겠다고 그 가운데 들어온 사람이었죠. 하지만 이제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오히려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두려워하고 조약을 맺으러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이 어떤 위상을 가지게 되는가를 너무나도 잘 보여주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으로 보내셨습니다.
왜 보내셨을까요? 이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권세를 가진 자로서 세상을 통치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 과정에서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다 이루어 주십니다. 아들이 태어날 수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삭을 아들로 주십니다. 또한 이스마엘을 내보내게 하시고 이스마엘의 생은 하나님이 직접 책임져 주십니다. 과거의 잘못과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루시고 우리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시는 그 과정을 겪다 보면 결국 우리는 아브라함처럼 세상이 두려워하는 승리자의 자리에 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한 언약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가 세상에서 어떤 위치에 있고 지금 내가 세상에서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는 마침내 세상에서 승리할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덧입고 세상을 통치할 자가 될 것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믿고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매일의 삶을 기쁨으로, 믿음으로, 능력으로 감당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는요, 주님과 동행하면 결국 인생의 승리자가 된다. 이 사실을 절대로 의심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그 모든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과 동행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손 붙들고 걸어가다 보면 결국 내 인생의 승리자가 된다는 사실 절대 의심하지 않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어제보다 오늘이 낫고 오늘보다 내일이 나은 삶을 우리가 살아간다는 사실 결코 의심하지 아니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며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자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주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주님을 높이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들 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한국교회가 이 불신사회 앞에서 조롱과 핍박을 당하곤 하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승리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의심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그 영광을, 그 승리를 우리가 목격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은 특별히 이 땅에 동족 상잔의 비극이 벌어졌던 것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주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을 지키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을 회복시켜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날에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되고 수많은 사람들이 헌신했던 것을 기억하며 그들에게 또한 감사를 전하고 그들이 위로와 기쁨을 얻는 그런 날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삶 가운데에서 주님의 인도하심, 주님의 승리케 하심을 경험하기를 원하오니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